안녕하세요. NIR 연구소의 이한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기 채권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변동 금리부 채권 보시면은 계속 올라가죠. 어, 현금 보유하시는 분들이 계속 일로 쏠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진짜 채권 가격이 급락할 때 얘는 진짜 그거 꼭 지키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면은 다 전량 파는 거. 네, 그게 그 룰이 정말 중요한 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지킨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러 선물입니다. 달러 선물이 간만에 당국의 대응이 이제 원달러 환율 개입한다는 게 확실하게 나왔고 많은 금액이 나갔다고 했지만 전체 금액 대비해서 조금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긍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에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떨어질 때 손 놓고 있었던 건 잘못된 거 맞아요. 그러니까 대응을 하겠다 하고 약간의 프리모션 취하면 외국인이 아닌 기관과 개인들, 특히 개인들이 함부로 막 못 들어가는데 이건 뭐 내려간다에 완전 꽂아버렸기 때문에요. 시장에 있는 유동성이 몰렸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천사백 원에 방어가 가능한 게 천사백오십 원까지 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 있는 천사백 원대까지로 깨져야 돼요. 여기서 이제 꺾여갖고 깨져야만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여기가 올라가면 얼마냐면 여기 이십일선 보이죠? 이십일선인 팔천백삼십 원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 이 구간에서 분명히 분할 매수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충분히 대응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골드입니다. 골드도 많이 올라왔죠? 올라왔는데 이번에 씨피아이가 다시 높아지면서 달러 강세가 일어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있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달러 약세가 미국이 원하는 방향으로 약간 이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미국에 있는 제조업들 다 죽는다, 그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약세가 약, 약화되면서 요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요거 위로 와서 익절 구간 오시면은 비중 줄여가면서 대응을 하십시오. 이게 큰 수익을 목표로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뭐예요? 현금 지면 짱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뀌어서 현금을 조금씩 지는, 골드에 투자하셨다면 현금을 지면서 어떤 주식을 좀 더 살지, 어떤 이티에프를 조금 살지 그 고민을 하시는 게 더 필요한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은 한번 요거 솟구칠 때 파셨나요? 솟구칠 때 파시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요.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파셨어야 되는데 많이 못 파셨으면은 다시 이제 기다리셔야 돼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되고, 근데 이제 지금 턴이 됐죠. 육십일선 턴이 됐기 때문에 여기 선을 지켜주면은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다시 분할 매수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일본 엔 선물, 타이거 일본 엔 선물을 다시 분할 매수할 예정이고요. 여기 밑에까지 받아서 가격을 낮춰가지고 다시 올라가면 대응할 예정이다. 왜냐면 관광객들이 들어가면 결국에는 엔으로 바꿔서 들어가잖아요. 달러 바꿔서 안 들어갑니다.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일본은 강국입니다. 그다음 VIX입니다. VIX가 이게 내려오는 차가 다, 다 올-, 다시 올라가 버렸죠. 이 선에서 매수하는 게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은 VIX들 요렇게 할 때 요거 내려오는 척 하다가 올라가는 것보다는 요거 찍고 바로 튀어 오르죠. 여기도 찍고 올라갑니다.
내려오는 척 하다가 이게 찍고 내려오는 척, 그러니까 볼게요. 찍고 내려와서 올라간 것들은 약간 힘이, 여기 빼고는 힘이 없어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게 플랫했기 때문에 요걸 뚫고 넘어가냐 안 뚫고 넘어가냐의 게임인데 지금 다시 요 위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요일날 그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VIX를 가지신 분들은 아직 탈출할 기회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전량 청산하셔도 되고, 너무 위험하다라고 하는 분들은 홀드로 대응하시면 됩니다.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전량 청산하고 대응하고 있고요. 어, 이분, 왜냐면 현금을 가지는 게 짱이니까 현금을 좀 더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내려오면 매수를 할 거고, 요거 밑으로 내려오면 매수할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십일 선이 대충 칠천백 원이죠. 칠천백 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매수 대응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버스는 많이 솟구쳐서 올라와서 내려왔고요. 저는 요런 모양 만들어주지 않을까? 요 구간이죠. 내려오더라도 요거 쌍바닥이거든요. 쌍바닥인데 이번에는 요게 높았는데 안, 요게 높지 않고 낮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려올 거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이거랑 비슷해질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잘 팔아야 되겠죠. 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을 지키는지 보고 매수를 하셔도 되고, 그 시점이면 저도 이제 분할로 조금씩 천천히 들어갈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레버리지입니다. 레버리지는 이 구간에서 추천을 해드렸었고요. 이백하고 레버리지 추천해드렸었고 한번 팔 개는 왔습니다. 물론 여기 구간에서도 저는 레버리지랑 이백을 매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레버리지는 매도가 가능하고 이백 같은 경우는 매도가 아직 불가능한 구간일 겁니다. 저는 제 포트폴리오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어, 그리고 저는 여기까지 보고 있어요. 녹색선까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거는 청산할 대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 선도 동일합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지금의 여기 있는 이 가격은 도달한다라고 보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 가격일 때 청산하고 다시 현금 보유하고, 그때는 이제 레버리지 이백은 이 고점에 팔았잖아요. 딴 거 사면 안 돼요. 다른 종목 사면 안 되고 무조건 단기 채권으로 변동해서 그냥 전환해 놓는다. 이거는 단기 채권과 레버리지의 전환용으로서 두 개를 대응한다. 왜냐면 이게 어느 정도 정점일 때 전량 매도하고 exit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VIX하고 단기 채권 골드 엔 살펴봤고요. 나머지 대체 자산들에 대해서는 조금 저는 지금 제가 타이밍을 못 재기 때문에 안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제가 만약에 진짜 선물 트레이더를 진짜 잘할 것 같으면 알려드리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여하에서 그나마 안전하다고 보이는 녀석들 위주로 대응을 해드리고요. 달러 기준으로 보시면 안전하다고 생각했지만 계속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끝까지 스페어 처리해드려서 본전 청산하실 때까지, 음, 여러분들이 계좌가 조금 안전해질 때까지 계속 알려드릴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